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힐링 다육이를 선사해드리는 아담다육입니다. 오늘의 힐링 다육이는 이렇게 봄의 색깔을 모두 가지고 있는 로제 복륜금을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아주 앙증맞고 정말 상큼합니다. 모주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가 모주입니다. 모주도 마찬가지로 분홍분홍하고 연두연두빛을 뿜뿜 내뿜고 있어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고 다시 넘어와서 로제 복륜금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야 할 아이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4-91번 엘크혼금 철화 세트입니다. 세트 1번이고요. 가격은 48만원이에요. 위쪽에서 보시면 위에서 4개, 아래로 3개 해서 총 12개의 엘크혼금 철화로 구성되어 있고요. 위쪽에서부터 천천히 아이들 모습 보여드릴게요. 금도 잘 들어있고 철화의 엮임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색감도 너무 예쁘죠? 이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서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크기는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92번도 엘크혼금 철화 세트입니다. 세트 2번 가격은 동일하게 48만원이에요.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 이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수량은 딱 12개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 혹시라도 조금 더 필요하시거나 나는 이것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수량에 맞춰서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위쪽으로 올라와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한번 대드리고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93번으로 넘어갈게요. 4-93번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위쪽에서 보시면은 사이즈가 좀 커 보이죠? 가격은 45만원이고요. 이렇게 중품 사이즈 정도 되는 엘크혼금은 옆에서 봐도 층수가 좋아서 너무너무 멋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화분에 단독으로 심어놨는데 요 하나만 딱 있어도 정말 멋들어집니다. 네, 가로는 한 13.5cm 되고요. 이쪽으로는 16cm 되는 93번 엘크혼금 가격은 45만원입니다. 94번도 엘크혼금이에요. 가격은 45만원입니다. 앞에서 보신 대로 사이즈도 한 중품 정도 되는 크기예요.
지금 금이 잎장 하나하나에 골고루 너무너무 잘 들어있죠? 제가 잘 보실 수 있게 제 카메라를 천천히 돌릴게요. 정말 잎장 뒤에도 금이 잘 들어서 정말 선명하게 잘 보여요. 크기는 이쪽으로는 한 15cm가 조금 넘고요. 이쪽 방향으로도 한 16cm 됩니다. 94번 엘크혼금 45만원이에요. 95번도 엘크혼금이에요. 마지막으로 엘크혼금이고 역시 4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앞서 보신 아이들보다 조금 더 뭔가 얼굴이 빡빡하고 뚜렷하게 생겼죠? 네, 층수도 너무너무 좋고요. 금도 정말 골고루 잘 들어있습니다. 얼굴 너무 멋있죠? 네, 위쪽에서 봐도 정말 반듯하게 생겼네요. 크기는 15cm 역시 자를 넘는 크기고요. 이쪽으로도 한 16cm 되는 95번 엘크혼금 45만원입니다. 96번 몬따니아 금이에요. 가격은 130만원인데요. 이렇게 연두빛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 옆에서 보셔도 중간에 엮임이 정말 반듯하게 나 있는 게 다 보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금도 잘 들어서 녹과의 조화도 정말 어우러집니다. 이쪽으로는 한 7cm 되고 엮인 방향으로는 한 5.8cm 되는 96번 몬따니아금 130만원입니다. 4-97번 아메스트로 금이고요. 가격은 200만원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간 아가 사이즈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톱에 물도 새빨갛게 들고 정말 금이 확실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 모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가 모주입니다. 엄마가 너무 우아하게 생겼어요. 색도 정말 예쁘고요. 엄마를 닮아서 그대로 자랄 것 같거든요. 크기 한번 봐드릴게요. 이쪽으로는 한 5cm 되고 세로 방향으로는 5.3cm쯤 되는 97번 아메스트로금 200만원입니다. 4-98번 철화입니다. 도감마리아금 철화고요. 가격은 250만원입니다. 엮임 이쪽 바닥에서부터 반대편 바닥까지 꽉 차게 조밀조밀 자글자글하게 엮여 있어요. 그리고 옆모습 보시면은 층수 너무 좋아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너무 예쁘고 잎성도 통통하면서 이게 금과 녹의 조화가 이렇게 알맞게 있어야 되거든요. 크기는 한 5.5cm 되고 이쪽으로는 대략 5cm 되는 정석 도감마리아 금 철화입니다. 250만 원이에요. 99번 도감마리아 금 쌩얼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쌩얼 나왔어요. 가격은 180만 원이고요. 이쪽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철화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과 녹의 조화가 이렇게 조화롭게 아주 잘 어우러져 있어요. 속잎장에서도 금이 잘 들어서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크기는 이쪽은 5cm 되고, 잠깐만요. 이쪽으로는 한 4.5cm 되네요. 99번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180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100번이에요. 드디어 100번 왔습니다. 콩마리아금 철화예요. 너무 멋있죠? 색감이 정말 한눈에 딱 사로잡는 그런 색감이에요. 옆모습 보여드리고 지금 잎장 뒤편에도 물이 살짝 붉게 물이 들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엮임도 정말 환상적이네요. 크기는 대략 한 5.5cm 되고 이쪽으로는 한 5.5cm 되네요. 100번 콩마리아금 철화였습니다. 40만 원입니다. 네, 벚꽃 시즌이 지나고요. 겹벚꽃 시즌이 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경주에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경주 가시는 길이라면 저희 아담다육 채널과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